자, 오늘은 선에 갇힌 인간, 선 밖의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이 제목은요, 제가 근래에 흥미롭게 읽었던 책 제목에서 가져온 것인데, 바로 어, 미국 장로교 목사인 스캇 솔즈 목사의 선에 갇힌 인간, 선 밖의 예수라는 그 책입니다. 오늘은 설교 중간중간 이 책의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스캇 솔저는 책 서문에서 이 책을 쓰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편 나눈 일에 큰 피로감을 느꼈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선을 긋고 편을 나눕니다. 우리 사회를 봐도 그렇습니다. 그어진 선이 참 많습니다. 남녀라는 거에 선이 그어져 있고요. 이념, 진보냐 보수냐 선이 그어져 있고, 나이에 따라서 좀 세대 갈등이 있잖아요. 나이에 따라 선이 그어지고, 그리고 출신에 따라서 또 학교에 따라서 여러 기준들을 가지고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싫든 좋든 그 선에 갇혀 살아가는 인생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성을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선을 깨고 선을 넘나드는 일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선을 넘을 것을 요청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선을 넘어서 예수님께 나온 한 이방 여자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볼 때에 우리를 가두고 있는 선을 넘어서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와 동행하는 기쁨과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자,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그 전에 이제 정결법 논쟁이 있었잖아요. 그 모든 것을 마치고 또 의미를 제자들에게 설명하신 이후에 그곳을 떠나서 어디로 가신다고요? 두로 지방으로 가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만 보면 두로 지방 깊이 이스라엘의 경계를 넘어서 깊이 들어가셨나? 근데 오늘 문맥을 잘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한 집에 유하셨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도 예수님이 이방인의 집에 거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제자들을 위해서라도 또 당시 유대인의 바라보는 시각을 위해서라도 이방인의 집에 거하지 않고 유대인의 집에 들어가셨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이 가신 곳은 유, 유대 지방 그 경계, 그러니까 두로 지역과 그 이스라엘 지역의 갈릴리 지역의 경계쯤에 머무셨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무도 모르게 좀 쉼을 누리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의 소문이 삽시간에 퍼져나가고 한 여자가 와서 그 쉼을 방해를 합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이거든요. 이십오 절은 제가 읽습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이십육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자, 이 찾아온 여자는 헬라인으로 소개되어, 헬라인이라는 것은 헬라어를 쓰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방인이라는 가-, 말입니다. 마가는 더 정확하게 수로보니게 족속 여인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방 여자가 예수님께로 나온 것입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그 여인이 그 지경에서 나왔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그 여인이 살고 있는 이방 지역을 벗어나서 그 지경을 넘어서 경계를 넘어서 유대 땅으로 와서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죠. 이방 땅에서 유대 땅으로 경계를 넘어온 것입니다. 이방인 여자가 유대 땅으로 넘어와서 유대 남자와 진지한 교류를 하려 하는 거, 이것은 금지되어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어, 주세, 주전 이 세기경에 기록된 희년서라는 유대 문헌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방인들에게서 떨어져라. 그리고 그들과 함께 먹지 말고 그들의 행위를 따르지 말며 그들의 친구가 되지 말라. 이는 그들의 행위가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 말을 듣고 있는 이방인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엄청 기분 나쁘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교류하는 것도 그마저였지만 이방인이 유대인과 교류하는 것, 그것도 어려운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 여자 그 선을 넘어서 유대 지역으로 들어왔고 또 유대 남자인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그 선을 넘은 이유는 딸 아이가 귀신 들렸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아무래도 귀신을 쫓아내신 그 이야기를 들었겠죠. 그 소문을 듣고 아, 예수님을 만나면 내 딸을 고칠 수 있겠다는 그 열망 때문에 딸을 위해서 넘지 말아야 할, 평소에 넘지 않았던 그 선을 넘어서 유대 땅으로 들어왔고 유대 남자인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렇게 어렵게 예수님을 찾아왔으면 평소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또 즉시 그 딸을 고쳐 주실 것 같은데 예수님 반응이 냉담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삼 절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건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야, 어떻게 예수님이 이러실 수가 있을까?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애원하고 있는데 멀리 그 선을 넘어서 용기를 가지고 유대 땅으로 들어온 이 이방 여자한테 예수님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대요. 근데 이 여자도 포기하지 않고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계속 말을 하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너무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이 여자를 명하여서 돌아가라 라고 해 주십시오. 제자들 중에 보니까 그 누구 한 명 이 이방 여인을 도와주십시오라고 요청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선을 넘어온 그 이방 여인에 대한 마음이 달갑지가 않은 겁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을까요? 좀 휴식을 취하러 여기까지 왔는데 세상에 유대 여인도 아니라 이방 여인이 와서 선을 넘어서 나에게로 오다니, 예수님이 그런 마음 때문에 한 대답도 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번에는 더 심한 말씀하세요. 나를, 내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개라고 부르세요. 개라고. 야, 예수님 어떻게 이런 말씀하실 수 있을까? 우리 이 마음에는 뭔가 예수님의 이 말을 좀 변호를 하고 싶어요. 누군가가 어떻게 예수님이 찾아온 여자에게 개라고 말할 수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뭔가 변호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해, 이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개라고 번역된 헬라어를 보면 강아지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강아지가 얼마나 귀엽냐. 강아지, 아이고 우리 강아지 같다 하면 그 좋은 말 아니냐. 예수님 그렇게 모욕 주는 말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요즘은 그렇게 보입니다. 뭐 개, 요즘 개라고 안 하고 반려견이라고 하죠. 어. 예전에 한 십 년쯤 넘은 일인 것 같아요. 한 권사님이 저에게 어, 기도 부탁을 하셨어요. 목사님, 제 딸이 요즘 많이 아프니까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어, 그러냐고 제가 기도할게요 하고 새벽에 기억하면서 정말 기도했거든요.
어느 날 그 권사님 댁에 방문을 했어요. 심방을 했는데 권사님이 어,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목사님 어, 딸을 좀 보여드릴게요 하더니 딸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웬 강아지 하나가 꼬리를 흔들면서 이렇게 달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때 알았죠. 아, 내가 강아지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구나. 목사가 별기도를 다 해보는구나, 뭐 이렇게 어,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이것이 오늘날 강아지를 바라본 시선이라, 아이고 강아지 같다 그러면 뭐 그렇게 기분 나쁘지 않겠지만, 당신은, 예수님 당신은 아니에요. 개라고 하면 더럽게 쓰레기나 뒤지고 다니는 혐오스러운 동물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부르는 혐오 발언이 바로 개라는 이러한 말이었어요. 어, 그럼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왜 혐오 발언을 하시는 걸까요? 학자들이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해석을 주로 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렇게 선뜻 동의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의 믿음을 시험하시는데 누군가를 개 취급을 하신다? 정말 그러실 수가 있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실 때에 우리에게 모욕을 주시면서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이신가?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 제가 공부하고 배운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거든요. 살아가는 주의 백성을, 자녀들을 개 취급하면서 모욕 주시는 그런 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 마음이 이 의문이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무슨 시험일까? 도대체 뭘까? 그래서 이 관련된 책을 지난 주간에 여러 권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러다가 제 마음에 와닿는 설명이 있었는데, 알프레드 에더스하임이라는 유대 신학자거든요. 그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어떻게 불렀는지를 먼저 주목을 해보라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뭐라고 불렀어요? 주 다윗의 자손이요. 주 다윗의 자손이요. 이 아주 정확한 명칭입니다. 예수님은 이 다윗의 자손으로 그 예견된 하나님 보내시는 메시아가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 안에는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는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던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어, 이 의미를 바로 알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불렀다면 참 잘한 거예요. 근데 복음서를 보면 유대인들도, 그렇게 구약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는 유대인들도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는 이 깊은 의미를 다 알지 못하고 그 메시아는 유대교의 메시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어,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제자들 역시 비슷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물며 이방 땅에 살면서 예수에 관한 소문만 들었던, 그것도 어, 귀신을 잘 쫓아내신다라는 그 소문만 들었던 이방 여인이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는 이 호칭 안에 담겨져 있는 그 깊은 의미를 다 이해를 하고 말하는 걸까요? 저는 그것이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이 여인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 부르는 것은 한 타국인이 유대교의 메시아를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말, 부르는 거예요. 유대교의 메시아시여, 그 능력을 가지고 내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은 딸을 위해서 어, 경계를 넘어서 유대 땅으로 들어왔고 그 사람들의 인식의 선을 넘어서 이방 여자가 유대 남자인 예수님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여인의 생각 속에 넘지 못한 선이 있었는데 그 선은 무엇이냐면 예수는 유대교의 메시아라는 거예요. 예수는 유대인들의 메시아라는 거예요. 나의 메시아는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방 여자이기 때문에. 그 생각이 있었어요. 이 여자에게 예수님은 여전히 자신의 선 밖에 계시는 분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인이 갇힌 선 안의 생각이 무엇인지 일깨워 주십니다. 너가 말한 대로 내가 유대교의 메시아라면, 유대적인 메시아라면 어떻게 이방 여인 너에게 떡으로 표현되는 그 은혜를 나눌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것은 여인을 향한 믿음의 도전이었다라는 거죠. 이방인 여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하나님의 떡을 받을 수 없다는 이 선을 깨고 선을 넘어 나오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초청의 메시지였다는 거예요. 나는 단순히 유대인의 치료자가 아니라 너의 메시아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가 이 말씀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팔 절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자 놀랍게도 예수님의 의도를 바로 알아차려요. 주님 옳습니다. 저는 유대인이 보기에 개인데요. 저는 상 아래, 주인의 상 아래 개가 되겠습니다.
상 아래는 개들은 주인의 자녀가 먹는 부스러기를 먹듯이 저도 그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서 부스러기 같은 작은 은혜라도 제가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스러기 은혜는 작아 보일 때 그것이면 저는 충분합니다. 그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상 예수님은 상 아래 떨어지는 부스러기나 먹어라, 상 아래로 초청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상에 함께 앉아라라고 초청하시는 거거든요. 함께 은혜의 떡을 나누자라고 초청하시는 거거든요. 이 여인이 앞으로 믿음 생활할 때 여러 선이 있을 것입니다. 이방이라는 선이 선에 부딪힐 때가 있을 것이고 여자라는 선에, 선에 부딪힐 때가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선에 부딪힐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오늘을 기억하라는 거죠. 선을 넘어와서 하나님의 은혜의 떡을 누리는 자가 될 것을 예수님은 초청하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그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의 메시아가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는 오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한 요청을 합니다. 선을 넘어 예수께로 나아오십시오. 여러분의 그 선을 넘어 예수께로 나오십시오. 예전에 저는 아버지의 상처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는 형제를 만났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과거에 아버지한테 그 상처를 받고 학대받고 버림받은 그 기억 때문에 아버지란 단어만 들어도 치가 떨리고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 사랑하면 도무지 그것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것이 선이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던 그 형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과거의 실패에 매여 있는 분을 만난 적도 있습니다. 그 실패의 자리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선을 그어버렸어요. 당신은 실패자다라고 선을 그어버렸어요. 당신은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 선을 그어버렸어요. 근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분 역시 사람들이 그어놓은 선에 갇혀서 나는 실패자고 나는 일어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저는 과거의 상처로 인해 선을 그어본, 그어버린 분들을 만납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위해 충성되이 헌신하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겼었는데 섬김을 하다가 상처를 받은 거예요. 안타깝게도 목회자에 의해서 또 중직자에 의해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선을 그어놔요. 내가 예수님은 사랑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교회를 위해 헌신은 못하겠습니다. 선을 그어놓고 그 선을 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선을 넘고 싶어 하는데 넘어야겠는 거 알겠는데 용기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용기가 생기지 않아요. 그럼 이 오늘 본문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떻게 용기가 생겼을까요? 예수님이 개라고 말씀하실 때에 사실은 그 선에 갇혀 있는 사람은요, 상당히 화가 나는 표현이거든요. 어. 이방인 가뜩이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개라고 말을 하고 혐오 발언 듣고 있는데 예수님이 개라고 말씀하시면 막 화가 나지 않겠어요? 어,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 않겠어요? 아니, 개라니요 예수님, 안 고쳐주시면 그만이지 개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까? 어, 개에게 물려보셨습니까? 개판이 뭔지 보여드릴까요? 뭐 이러면서 어, 상당히 흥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그러지 않아요. 주의 말씀이 옳지만은, 주의 말씀이 옳지만은 개들도 주인의 상 아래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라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저는 이 본문에서 예수님을 향한 이 여인의 신뢰가 느껴졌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다 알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하니까 이 말씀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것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뜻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의 선을 넘어서 나의 메시아가 되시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가두고 있는 선은 무엇입니까? 그 선을 넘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인데, 그 용기가 나지 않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향한 신뢰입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칠 절은 제가 읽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죽-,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팔 절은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죠. 내가 아무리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이라도 그를 위해 생명을 내어놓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물며 나를 비난하고 나를 무시하고 악을 행하는 자를 위해 어떻게 생명을 내놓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주님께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그 선에 갇혀있지 말고, 그 선에 갇혀있지 말고 선을 넘어 나에게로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에게로 와서 나와 함께 신령한 복을 나누는 자가 되자라고 요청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선을 넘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한 가지만 더 생각을 해보길 원하는데, 두, 한 번 더 생각하기 원하는 것은 예수님이 무엇을 또 오늘 본문을 통해 보여주시냐면 선을 넘어 형제와 이웃에게 나아갈 것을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선에 갇힌 인간 선 밖의 예수 이 책에서 스캇 솔즈 목사가 자신이 경험한 이야기를 하나 전합니다. 길을 걷는데 한 빵집 앞에 여자가 먹을 것을 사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가끔 지나간 보는 노숙자였습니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베이글 하나와 커피 한 잔을 사줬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커피는 좋은데 베이글은 싫으니까 어, 달걀 샐러드로 바꿔달라고 <laughs> 그렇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음, 베이글은 오십칠 센트고 한 칠팔백 원 되나요? 그리고 달걀 샐러드는 육 달러입니다. 칠, 팔천 원입니다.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근데 이왕 뭐 도와주려 한 것도 목사잖아요. 그러니까 빙그레 웃으면서 그렇게 하시라고 소-, 이게 얘기했던 속으로는 화가 나더래요. 내가 뭘 주든지 감사히 먹을 것이지. 어, 그럼 그 마음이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다음 이야기에서 제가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 같아요. 이것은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내가 커피와 달걀 샐러드를 건네자 여성은 달걀 샐러드를 요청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그러면서 이와 잇몸이 상해서 베이글처럼 딱딱한 음식을 씹으면 통증이 극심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음식밖에 먹을 수 없다고 설명했다. 비록 그 사정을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이지만 냉담하고 비판적으로 굴었던 것이 하나님께 너무도 죄송했다. 내가 그 옛날 예수님을 벼랑 아래로 밀어버리려고 했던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는요, 내, 나의 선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 선을 넘어서 그를 이해하려는 노력보다는 너무나 그냥 내 선 안에서 그를 판단하고 비판할 때들이 있다라는 거죠. 또 그 책에서 어, 스캇 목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크리스천 현상을 걱정하는 사람들은 먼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들이 교회를 떠난 상황에 우리가 얼마나 일조했는지를 물어야 한다. 우리는요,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은 참 빠른데 그 선을 넘어서 그와 정말 함께 하려는 노력에는 참 주저하고 느린 것을 보게 되죠. 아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교회 안에 사랑이 넘쳐나야 되는데, 하나 되어야 되는데 미워하고 분쟁과 갈등이 일어나는 것은 다들 나의 선을 넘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내 선을 넘어서 그와 함께하고 그를 알려고 하지 않고 너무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편을 나누는 것은 아닌가. 혹시 목사인 내가 그 중심에 서 있지는 않은가라는 또 그런 질문을 말씀 앞에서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예수님의 삶을 보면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늘 선을 넘나드셨어요. 선을 넘나드셨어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선이 그어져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 선을 넘나드셨어요. 보수와 진보의 선이 그어져 있었는데 그 선을 예수님은 넘나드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열성당원도 있었고 그리고 로마 친로마 정부 쪽인 세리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의인과 죄인을 선을 넘나드셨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선의 선을 넘나들며 함께 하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선을 넘으셔서 사람이 되셔서 사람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시며 그들에게 그들 사람의 언어로 복음을 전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이를 위해 늘 예수님은 선을 넘나드셨어요. 근데 우리는 선을 넘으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선을 넘어서 그의 옆에서 말하려고 하지 않고 나의 높이에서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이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늘 우리는 나의 위치에서, 나의 의인된 입장에서 너희는 죄인들이고 내 말을 들어야 된다고 그 선에서 넘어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교회 역사를 보면 노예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그 자유인이 노예가 된 이야기가 나와요. 한센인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하여서 스스로 한센병에 노출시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스도와 함께 선을 넘어서 함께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잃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로는 함께와 사랑을 외치지만 늘 선 밖에, 선 안에서, 선 안에서, 선 밖에 있는 사람들을 때로는 판단하고 때로는 정죄하고 이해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요? 그 제가 이 책의 마지막에 무신론자가 교회에 전하는 그 조언을 하는데 그 중에 뭐가 있었냐면, 제발 우리를 존중 좀 해주십시오. 어떻게 당신들 우리를 그렇게 존중하지를 않습니까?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마음에 찔림이 있더라고요.
선을 넘어서 그와 함께함을 잃어버리면 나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우리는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화 되어 갈 수 있음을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선에 갇힌 인간 선 밖의 예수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선에 갇혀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초청하십니다. 그 선을 넘어서 나에게로 와라. 그 선을 넘어 나에게로 올 때에 나와 더불어 함께하며 내가 누리는 신령한 복을 나눌 수 있다라고 초청하십니다. 여러분의 선을 넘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또 하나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사랑은 선 안에서 선 밖을 향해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은 그 선을 넘어 그와 함께 할 때에 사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우리의 선 안에만 있다면 어떻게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가 그저 우리 선 안에만 있다면 어떻게 성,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선을 넘어서 그와 함께하며 그를 존중하며 우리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주님의 사랑을 그렇게 드러내는 그러한 결단과 행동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